90세까지도 늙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노화의 원리만 이해한다면 굉장히 쉬운 일이기도 하죠. 오늘은 노화를 촉진하는 가장 큰 원인 세 가지와 함께 노화를 늦추는 식사 방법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입니다. 꼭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건강한동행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대한민국 넘버원 건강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노화를 늦추는 게 가능하다는 것은 이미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주위를 보면 나이는 같은데 유독 젊어 보이는 사람이 있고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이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요. 피부과를 열심히 다니고 성형수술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식사 방법을 바꿔 노화를 늦추는 것이 더 쉽고 부작용도 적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밥에 아몬드를 넣어서 드시기 바랍니다. 노화를 늦추는 것은 기본, 실제 유명 연예인이 30kg 넘게 감량한 비법도 전해드릴게요. 두 번째, 미국 피부과 의사들이 입을 모아 추천한 음식, 두부를 활용하는 방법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배부르게 굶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끼만 걸러도 몸에서는 아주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이죠. 좀 자세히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아몬드를 밥에 넣어야 하는 이유를 말씀드리기 전에 이것만 알면 노화는 누구나 막을 수 있는데요. 인슐린의 과도한 분비는 노화를 촉진시키는 주된 이유가 됩니다. 사람의 몸을 구성하는 세포는 매일매일 죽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만들어집니다. 세포 분열 과정을 통해 새롭게 만들어지는 젊은 세포가 늙은 세포를 대신하는 셈이죠. 그런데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는 상황이 지속되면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것이 높아집니다. 인슐린이 제 기능을 못하는 겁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세포 분열이 멈추는 시기를 앞당겨서 싱싱한 세포가 줄어들게 만든다는 것이죠. 이 내용은 2006년 미국 심장협회 학술지를 통해 툴레인 대학 심장 전문의 제럴드 베렌슨 박사가 밝힌 내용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억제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인슐린이 너무 많이 나오지 않도록 하는 것인데요. 과도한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음식을 아예 끊거나 자주 먹지 말아야 합니다. 예를 들면 설탕이 잔뜩 들어간 음료수나 초콜릿, 과자, 빵, 그리고 쌀밥도 해당됩니다. 쌀밥의 혈당 지수는 69.9로 사실상 고혈당 지수 식품에 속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견과류, 특히 아몬드를 같이 넣어서 밥을 지어 드시면 좋다는 것입니다. 스티븐 프렛 박사는 인체 노화 분야에서 세계적인 권위자라는 평가를 받는데요. 그의 저서 난 슈퍼푸드를 먹는다에는 10대 슈퍼푸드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쌀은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아몬드는 이름을 올렸는데요. 건강한 식물성 단백질은 물론 식이섬유, 비타민 E, 마그네슘, 칼슘이 풍부한 건강식품입니다. 캘리포니아 아몬드 협회는 아몬드가 얼굴의 주름을 줄이는 것을 포함 피부 미용에 효과적이라고 주장하는데요.
캘리포니아 대학교 데이비스 연구팀에 따르면 6개월간 간식으로 아몬드를 먹었더니 16%의 주름 감소 효과, 20%의 피부 침착 완화 효과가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쌀의 영양소는 대부분 탄수화물에만 집중돼 있기 때문에 아몬드를 넣는 것만으로도 영양소의 균형을 잡을 수 있고요. 단백질과 지방을 동시에 먹음으로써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과도한 인슐린 분비를 억제할 수 있다는 것이죠. 몸에 해로운 저밀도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 효과도 있네요. 노화를 억제하려고 먹은 아몬드가 당뇨병과 심장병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넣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겠습니다. 혹시라도 아몬드가 너무 커서 씹기가 부담스러우시다면 작게 부숴서 넣는 것도 괜찮으니까요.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노화를 늦추는 두 번째 식단은 미국 의사들 사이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우먼스 헬스라는 미국 잡지에 미국 피부과 의사들의 추천 음식으로 두부가 등장했는데요. 두부의 시초는 중국이라는 설이 유력하죠. 하지만 2022년 기준 미국에서 한국 두부의 점유율은 70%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부를 먹지 않던 미국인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아지면서 지난해까지 4년 동안 미국 두부 시장이 2배 넘게 커졌다고 하네요. 우리도 많이 먹어야 됩니다. 나이를 추측하는 가장 큰 기준점은 피부, 그 중에서도 얼굴 피부입니다. 동의하시나요? 미국 피부과 의사들의 추천식품 두부는 탄력 있고 젊은 피부를 만드는 강력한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두부에 콜라겐이 많다는 것은 일단 둘째로 치겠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되는 사포닌, 그리고 이소플라본 성분이니까요. 사포닌 하면 역시 홍삼이죠. 우리나라 건강기능식품 부동의 1위가 홍삼인데요. 평소에 두부를 꾸준히 즐겨 드신다면 홍삼의 빈자리를 충분히 채울 수 있을 겁니다. 인삼에만 있을 줄 알았던 사포닌 성분이 두부에도 있는 것으로 밝혀졌기 때문이죠. 우리는 노화라는 표현을 자주 쓰지만 세포의 입장에서는 산화라는 표현이 더 정확한데요. 사포닌은 산화를 억제하는 항산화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 세포의 젊음을 좀 더 유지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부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이소플라본, 이 녀석은 멜라닌 색소가 만들어지는 것을 억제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멜라닌 색소가 뭡니까? 자외선을 막아주는 좋은 일도 하지만 너무 많아지면 기미, 주근깨, 검버섯 같은 잡티가 생기게 하는 원인이 되는 물질입니다. 피부 색소 질환의 가장 큰 원인으로도 지목되고 있죠. 두부는 이것을 억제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셈입니다. 일본에서는 12주 동안 이소플라본 40mg을 꾸준히 먹은 중년 여성이 피부 탄력을 되찾고 주름이 개선됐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고요. 같은 양의 자외선에 노출되더라도 피부 주름이 덜 생겼다는 내용도 확인됩니다.
두부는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다룬 적이 있을 만큼 노화를 늦추는 것 말고도 건강에 큰 보탬이 되니까요. 하루에 반모씩 꾸준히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노화를 늦추는 식사법 세 번째는 동문서답처럼 들리실지도 모르겠는데요. 굶는 겁니다. 세계 노화학 분야 최고 권위자로 불리는 미국 텍사스 주립대학 명예교수 유병팔 박사는 노화의 근본적인 원인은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이라는 사실을 밝혀내고 절식, 그러니까 덜 먹는 것이 노화를 막는 방법이라고 강조해왔습니다. 실제 행동으로도 보여주고 계십니다. 유병팔 박사는 하루에 한 끼만 식사를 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많이 먹으면 빨리 늙기 때문입니다. 미국 콜롬비아대 보건대학원 연구팀도 비슷한 결론을 냈는데요. 220명의 성인 남녀를 두 집단으로 나누고 한쪽만 식사 칼로리를 25% 줄였습니다. 2년 뒤 혈액 DNA를 분석했더니 놀라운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덜 먹은 쪽이 3%가량 노화 정도가 낮더라는 것이죠. 2019년 2월 일본 오키나와 과학기술원 대학에서도 단식이 대사 활성도를 높일 뿐만 아니라 노화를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를 내놨습니다. 아니, 그런데 우리가 굶을 때 몸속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몸에서는 에너지를 만들 재료를 필요로 하는데 음식을 넣어주질 않습니다. 그렇다고 에너지를 만들지 않을 수는 없는 노릇이고요. 그래서 우리 몸은 세포 안에 들어있는 노폐물을 사용해서 에너지를 만듭니다. 이 과정을 자가포식이라고 부르는데요. 노화를 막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가포식은 굶을 때, 특히 저녁을 굶고 밤사이 공복을 유지할 때 활발하게 이루어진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오늘은 노화를 늦추는 식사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결국 우리의 건강을 향상시키는 것이 노화를 억제하는 근본적인 방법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부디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맞이하시는 모든 날들이 건강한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